할렐루야, 할렐루야. 예수님께서 오늘 말씀 가운데 말씀하실 줄로 믿습니다. 옆 사람 보시면서 한번 이렇게 인사해 주시죠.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아멘. 네, 오늘 여러분과 나눌 부분은요, 주기도문입니다. 주기도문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친히 알려주신 기도문이죠. 예수님께서 친히 알려주셨기 때문에 너무나 중요한 기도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암송을 하는 것이죠. 주기도문에는 총 6가지의 간구의 내용이 나옵니다. 첫 번째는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두 번째는 나라가 임하시오며, 세 번째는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네 번째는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다섯 번째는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여섯 번째 기도 제목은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이렇게 6가지 내용의 간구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특별히 첫 번째에서 세 번째 기도 제목은 하나님의 간구에 관한 부분이고요. 네 번째에서 여섯 번째 기도 제목은 인간의 간구에 관한 부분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눌 내용은요, 하나님 간구 마지막 부분인 세 번째 간구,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이 부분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큰 은혜가 임하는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은 이야기합니다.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원문을 보니까요, 그 앞에 당신의가 붙어 있습니다. 다시 해석하면 당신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라고 할 수 있겠죠. 여기서 말하는 당신은 하나님을 의미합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기를 원하나이다 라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기도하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먼저 여기서 묵상하고 깨달을 수 있는 것이 있는데요. 그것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기도, 바른 기도란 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이 바른 기도라는 것을 우리는 깨달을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기도를 한다고 하죠. 하나님께 기도한다고 나오죠. 그런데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바라기보다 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이것을 해주십시오. 하나님 저것을 해주십시오. 하나님 이것을 들어주십시오. 하나님 저것을 들어주십시오. 하나님의 뜻보다 나의 뜻에 많은 사람들이 관심이 있죠. 하지만 이것은 올바른 기도의 모습이 아니다라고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깨달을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바른 기도의 모습이란 나의 뜻이 이루어지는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 그것이 바로 바른 기도의, 올바른 기도의 모습인 것입니다.
저는 청년 시절 어떤 목사님의 설교를 들은 적이 있는데요. 배우자에 관한 기도를 할 때 이렇게 기도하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어떤 기도냐면 구체적으로 내가 원하는 배우자의 상을 다 세세하게 적어서 하나님께 기도하라는 것이죠. 예를 들어 이런 것입니다. 1번 키는 몇 센치, 2번 몸무게는 몇 킬로, 3번 피부색은 어떻고, 네 번째 기도 제목은 직장은 어디를 다니고, 연봉은 얼마고, 이렇게 하나하나 구체적으로 내가 원하는 배우자의 상을 다 기록해서 적어서 하나님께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들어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다 적어서 하나하나 적어서 제가 원하는 배우자의 상을 놓고 기도를 했습니다. 제 아내가 지금 제가 기도한 대로 이루어졌을까요? <laughs> 네, 전혀, 네, 그런, 네, 전혀라고 하면 또 안 되겠죠? 네, 아무튼 제 기도 제목 전부는 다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laughs> 여러분, 이런 기도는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기도가 아니죠. 여러분, 이러한 기도는 나의 기도 제목을 오히려 강화시키는 기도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나의 뜻을 오히려 내려놓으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는데요. 나의 뜻을 하나하나 다 적고 하나님 이루어 주십시오 라고 끝까지 나의 뜻을 주장하는 기도죠. 바른 기도의 모습이 아닌 것이죠. 바른 기도의 모습은 나의 기도 제목이 하나님께 관철되기를 바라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나의 뜻을 내려놓는 데에 바른 기도의 모습이 있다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 기도에 응답이 없다면, 혹시 우리 기도에 능력이 없다면 계속해서 나의 뜻에 맞는 기도를 하나님께 올려드리기 때문에 아닐까 한번 고민해보고 생각해 봐야 합니다. 그렇다면 예수님께서는 어떻게 기도하셨을까요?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자신의 뜻을 내려놓고 기도하라 이렇게 가르쳐 주셨는데, 예수님은 그러한 상황 가운데서 어떻게 기도하셨을까요? 유명한 구절인데요. 한번 찾아봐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22장 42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르시되 아버지여, 만일 아버지의 뜻이거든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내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시니. 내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예수님께서도요, 십자가의 고통, 십자가 사건을 당하시는 것이 힘드셨습니다. 예수님도 우리와 같은 육신을 입고 있는 몸이셔서 고통을 당하는 것이 두려우셨죠. 아프셨죠. 하지만 자신의 뜻이 아닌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바라시면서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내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기도하시고 어떻게 하셨죠? 그것에 순종하셨습니다. 자신의 뜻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며 나아갔을 때 거기에 어떤 것이 일어나는 것이죠? 기적이 일어나는 겁니다. 거기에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기도의 시작은 어디에서부터 시작하는 것입니까? 바른 기도는 어떤 기도가 먼저 돼야 되는 것입니까? 나의 뜻을 내려놓는 것부터 시작해야 되는 겁니다. 우리가 아까 앞에 찬양했죠. 내가 주인 삼은 모든 건 내려놓고 주 대신 주 앞에 나아가. 바른 기도의 모습은 내가 주인 삼은 나의 계획, 나의 뜻을 내려놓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 그것이 바른 기도의 첫 번째 모습일 것입니다. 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길 기도하는 것이 바른 기도일까요? 사실 우리는 우리에게 무엇이 가장 좋은지도 모르는 연약하고 부족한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불완전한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나에게 지금 가장 무엇이 필요한지, 내가 무엇을 가장 좋아하는지, 내가 정말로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도 모르는 불완전한 사람이기 때문에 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보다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이 훨씬 좋은 길입니다. 하나님은 나보다 나를 더 잘 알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나의 머리털까지도 다 세신 바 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전지하시기 때문입니다. 모든 것을 알고 계시기 때문에 나의 뜻보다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이 훨씬 더 좋은 것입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를 신실한 길로 인도하십니다. 여러분 믿으세요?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를 의의 길로 인도하십니다. 믿으세요? 그렇다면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이 가장 좋은 길이고 가장 좋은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의 뜻을 내려놓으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간구하십시오. 예수님께서는 바른 기도의 모습, 모델로 그렇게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옆 사람 보시면서 한번 이렇게 선포해 주시죠. 하나님의 뜻이 가장 좋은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가장 좋은 길입니다. 아멘, 아멘. 그렇다면 하나님의 뜻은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우리가 기도해야 하는데 과연 하나님의 뜻은 무엇일까? 이것이 궁금하죠. 궁극적으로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전부 다 알 수는 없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전부 다 안다면 하나님은 우리보다 작은 분이 되시죠. 우리 머릿속에 들어오는 분이 되시잖아요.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전부 알 수는 없지만 하나님의 뜻을 부분적으로 알 수 있습니다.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성경을 통해서 부분적으로 알 수 있습니다. 성경에는 크게 하나님의 뜻 두 가지가 나옵니다. 첫 번째는 계시되지 않은 하나님의 뜻입니다. 감추어진 뜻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두 번째는 계시된 하나님의 뜻, 바로 나타난 뜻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계시되지 않은 뜻, 감추어진 뜻의 예는 이런 것입니다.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베소서 1장 4절에서 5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하나님께서는 인간 중 누군가를 선택하셨습니다. 하지만 그 기쁘신 뜻대로 선택했습니다. 그래서 그 기쁘신 뜻은 우리가 알 수가 없죠. 누구를 선택하시는지 알 수 없습니다. 이러한 것들을 감추어진 뜻, 계시되지 않은 뜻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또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예시를 사도행전 1장 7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르시되 때와 시기는 아버지께서 자기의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가. 예수님께서는 재림하십니다. 그런데 때와 시기는 아버지의 권한에 두셨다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그 때와 시기는 감추어진 뜻입니다. 계시되지 않은 뜻입니다. 이러한 뜻이 바로 우리가 알 수 없는 감추어진 뜻이다라는 것이죠. 이처럼 성경에는 감추어진 뜻이 있습니다. 이러한 것들은 우리가 아무리 노력해도 알 수가 없습니다. 왜 알 수 없을까요? 하나님께서 감추어 놓으셨기 때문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이런 감추어진 뜻에만 집중하는 사람들이 있죠. 언제 하나님이 오시나 때와 시를 맞추려고 하고요. 언제 그러한 감추어진 뜻에 집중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은 어리석은 모습입니다. 왜냐하면 그러한 것을 우리가 아무리 알려고 노력해도 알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감추어 놓으셨기 때문입니다. 반대로 성경에는 계시된 하나님의 뜻이 있습니다. 나타낸 뜻의 예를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에베소서 1장 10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늘에 있는 것이니 땅에 있는 것이 다 그리스도 안에서. 이 말씀을 통해서 그리스도 안에서 우주가 통일될 날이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계시된, 나타낸 하나님의 뜻이죠. 우리는 이러한 것들을 성경에 통해서 집중해야 되고 기도하고 깨달아야 하는 것입니다. 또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도행전 1장 11절 말씀입니다. 시작. 이르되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쳐다보느냐? 너희 가운데서 하늘로 올려지신 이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하였느니라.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계시된 뜻이죠. 나타난 뜻입니다. 예수님께서 다시 오신다, 재림하신다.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이 나타내 주신 뜻입니다. 결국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야 하는데요. 말씀을 붙들고 기도해야 하는데요. 성도가 먼저 기도해야 할 것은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길 기도해야 합니다. 그리고 나타난 뜻, 즉 나타난 뜻을 놓고 우리는 기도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감추어진 뜻은 우리가 알 수 없기 때문에 나타난 하나님의 뜻을 붙들고 기도해야 하는 것이죠.
그렇다면 나타난 하나님 뜻 중에 하나님께서 중요하게 여기시는 하나님의 뜻에 대해서 몇 가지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디모데전서 2장 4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데 이르기를 원하시니라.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데 원하십니다. 여기서 말하는 모든 사람이란 모든 사람이 전부 다 구원을 받는다는 것이 아니죠. 민족, 인종, 신분, 성별, 나이 이런 차별이 없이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알기를 원하십니다. 성경을 통해서 나타난 하나님의 뜻 중에 가장 중요한 뜻이라고 할 수 있겠죠. 바로 구원의 문제입니다. 우리 성도는 이러한 나타난 하나님의 뜻을 놓고 기도하며 하나님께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러한 기도를 하라고 우리에게 사명을 주신 것이죠. 또 한 가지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도행전 1장 8절 말씀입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땅끝까지 이르러 복음이 전파되는 것, 땅끝까지 이르러 증인이 되는 것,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나타내 주신 중요한 하나님의 뜻입니다. 성도라면, 그리스도인이라면 이러한 것들을 붙들고 기도해야 되는 것이죠. 정리하면요, 우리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며 살아야 되는 것은 나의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뜻은 우리가 모두 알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나타내 주신 뜻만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나타내 주신 뜻은 구원의 문제, 또 땅끝까지 복음이 전파되는 것이니 우리는 이것이 이루어지기를 간구하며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성도의 사명, 성도의 기도는요, 바로 이러한 기도가 되어야 된다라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가 발생하죠. 문제는 무엇이냐면요, 많은 성도님들이 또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의 뜻에 관심이 있기보단 구원의 문제나 복음을 전파하는 이런 하나님 나타난 뜻에 관심이 있기보다는 자신의 뜻에 관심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 세상에서 내가 더 행복하기를 바라고요, 이 세상에다 더 좋은 삶을 살길 원하고요, 나의 자아를 실현하길 원하고요, 질 좋은 삶을 살기 원하고요, 전부 다 이러한 기도 제목에 국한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내가 어떻게 하면 더 많은 돈을 벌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성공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더 명예롭게 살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더 높은 곳에 올라갈 수 있을까? 많은 그리스도인들이요, 이러한 것에 집중하고 이러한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께 기도한다는 사실입니다. 안타까운 사실이죠. 물론 우리의 삶의 문제를 놓고 기도해야 되겠죠. 우리의 삶의 환경들, 문제들 기도해야 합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알려주신 기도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신 기도가 있습니다. 그 기도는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간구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간구하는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뜻이 여러분을 통해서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께서는 주기도문을 통해서 우리가 무엇을 기도해야 하는지, 우리가 무엇을 이루기 위해 살아야 하는지, 성도의 비전이 무엇인지 확실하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성도라면 당연히 이러한 것에 초점을 맞추고 기도하며 살아가야 하는 것이죠. 예수님께서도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4장 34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의 양식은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며 그의 일을 온전히 이루는 이것이라. 예수님의 양식은 나를 보내신 이, 바로 하나님이시죠. 하나님의 뜻을 행하며 그의 일을 온전히 이루는 것, 이것이 바로 예수님의 양식이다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도 이 땅 가운데 오셔서 자신의 뜻이 아닌 하나님의 뜻이 온전히 이루어지길 바라며 살아가셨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라면 우리도 우리의 스승인 예수님처럼 나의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길 바라며 살아야 됩니다. 나의 양식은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며 그의 일을 온전히 이루는 것이라. 우리도 이러한 것에 초점을 맞추고 이러한 것을 기도 제목으로 삼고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옆 사람 보시면서 다시 한번 이렇게 선포해 주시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드립시다. 하나님은 당신을 통해 일하십니다. 아멘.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구원받은 성도, 우리 같이 구원받은 예배하는 이런 성도를 향한 하나님의 뜻은 무엇일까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시간 관계상 한 가지만 나누고 오늘 말씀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뜻, 구원받은 하나님의 뜻, 성도를 향한 하나님의 뜻, 데살로니가 전서 4장 3절에 나와 있습니다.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니 거룩함이라. 곧 음란을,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니 너희의 거룩함이라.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를 향한 뜻은 무엇이냐면요, 우리 성도가 더욱더 거룩해지는 것입니다. 성화하는 것이죠. 예수님을 닮아가는 것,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뜻입니다. 우리의 인생의 목표, 우리의 인생의 초점이요, 바로 우리가 더욱더 거룩해지며 예수님을 닮아가야 하는 데에 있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레위기 11장 45절도 같은 이야기를 하는데요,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려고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우리가 거룩해지는 것, 우리가 더욱더 하나님 앞에서 거룩한 삶을 살아내는 것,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죽어야 되고요, 날마다 자기 자신을 부인해야 합니다. 그래서 더욱더 거룩한 삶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세상 문제 말이에요. 삶을 살아가며 선택해야 될 이 세상에 많은 문제가 있지 않습니까? 인생은 선택의 연속이죠. 우리 삶 가운데 있는 많은 문제들, 많은 선택의 기로 앞에서 우리는 어떠한 선택을 하며 살아가는 것이 바른 선택일까요? 예를 들어서 전공을 선택한다든지 직업을 선택한다든지 거주지를 선택한다든지 배우자를 선택한다든지 해야 될 이런 선택의 문제에서 어떤 선택을 하면 바른 선택을 하는 것이 될까요? 그 답은 이런 것이죠. 그리스도의 삶의 대원칙 안에서 결정하면 무엇이든지 가능합니다. 어떤 선택을 하든지 거룩해질 수 있는 선택을 한다면 그 선택은 바른 선택이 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우리가 거주지를 선택해야 되는데 교회 근처에 거주지를 선택하는 것이 나를 더 거룩하게 해줄 수 있다면 교회 근처에 거주지를 선택하는 것이죠. 반대로 직장에 더 가까운 곳에 거주지를 선택하는 것이 나를 더 거룩하게 한다면 직장에 더 가까운 곳에 거주지를 선택하는 것이죠. 이러한 선택의 문제에서 나를 더 거룩하게 할 수 있는 선택을 하는 것이 옳은 선택입니다. 배우자를 선택할 때도 마찬가지죠. 물론 사랑을 전제로 해야 되겠지만요. 더 나를 이 사람을 만나면 나를 더 거룩하게 할 수 있다. 바른 선택이죠. 이 사람을 만났을 때 내가 더 거룩해지지 못한다. 바르지 못한 선택이죠. 직업을 선택할 때도 물론 달란트를 전제로 해야 되겠지만 나를 더 거룩하게 할 수 있는 직업을 선택한다면 바른 선택이 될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인은 어떠한 것을 마음속에 품고 살아가야 되는 것이죠. 내가 더 거룩해질 수 있는가, 거룩해질 수 없는가를 마음속에 기준점으로 삼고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이것을 대원칙으로 삼고 내가 더욱더 거룩해질 수 있는 선택을 삶 가운데서 하는 것이죠. 우리의 삶의 선택의 기로에서 더욱 거룩해질 수 있는 선택을 하는 것, 이것이 바로 바른 선택입니다. 고로 사람마다 선택은 다를 수 있습니다. 다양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목적은 다를 수 있는 것이죠. 목적은 더욱더 거룩해지는 선택 해야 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성도의 바른 기도는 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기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은 성경을 통해 알 수 있는데 우리는 하나님께서 나타내 주신 뜻에 집중해야 합니다. 그리고 성경을 통해 하나님께서 나타내 주신 뜻이 이루어지기를 기도해야 합니다. 바른 기도로 하나님께 응답을 받고 하나님께 쓰임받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